아, 제가요, 회사를 그만두려고 합니다. 그래요? 왜요? 아, 제가 원했던 회사가 아니에요. 그래요? 그럼 어떡하죠? 아, 이번에 옮기는 게 세 번째거든요. 그래요? 이번에 다른 데로 갈 겁니까? 아니요, 다른 회사에서 오래 했는데요. 약간 저하고 전공이 다르지만 그래도 한번 가볼까 합니다. 아, 그래요? 요즘 젊은이들이 한 직장에 오래 있질 못한대요. 워라벨, 9시 출근, 5시 퇴근. 가정과 일의 균형, Work and Life Balance, 주 52시간, 주 69시간. 원했던 일이 아니다, 적성에 맞지 않는다, 사장이 내 마음에 안 든다 하고 이유가 많아요. 전 여기에 반대합니다. 얼어 죽을 워라벨이 어디 있어? 주 52시간이 어디 있어? 저 매맞을 소리인데요. 얼마 전에 영국 BBC에 칼럼이 실렸습니다. 나는 일주일에 100시간 일하고 싶다. I will work 100 hours as one week. 일주일에 100시간 일하고 싶다. 왜? 빚을 갚기 위해서. 먹고 살기 위해서. 봐요. 저는 직장 생활을 21년 했습니다. 직장 생활하면서 정말 마음에 안 드는 상사도 많았고 적성에 맞지 않은 일도 많았습니다. 공고를 나와서 공장에서 용접을 하고 판금을 하면서 자동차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다 대학을 가서 컴퓨터공학을 공부했습니다. 전자계산학. 컴퓨터가 너무 힘들고 복잡했습니다. Numerical analysis, database management, system analysis, 이런 게 너무너무 어렵고 힘들었어요. 근데 어떡합니까? 졸업은 해야지. 죽도록 공부하는 겁니다. 그러다 한국과학기술원 키스트 간다고 카이스트 간다고 공부를 했는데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우연히 직장에 들어갔습니다. 직장 생활을 하면서 전산실에서 코볼 포트란 프로그램 짜고 코딩하고 시스템 분석하는데 어느 날 인사팀으로 발령이 났습니다. 아니, 공대 나왔는데 인사팀 가면 어떻게 일을 하라고, 내가 뭘 아는 게 있어? 근데 그때 노조가 막 만들어질 때입니다. 그때 제가 노조 간부를 했거든요. 노조 간부를 하면서 입 바른 소리 하니까 부사장이 저를 보고 아, 요놈의 새끼 말 안 듣네 하면서 인사팀으로 발령을 낸 겁니다. 그 인사팀 가가지고 어떡합니까? 노조 간부들하고 아빠하고 시청 앞에 가서 술 먹고 그냥 하다가 안 되겠다 싶어서 대학원을 다니면서 경영학을 공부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영업부서로 발령이 났습니다.
뭐야, 공대 나온 사람 인사과장 시키더니 영업과장을 시켜. 아씨, 얼어 죽을 나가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근데 그냥 그만두긴 아깝잖아요. 어느 날 부사장한테 찾아갔습니다. 부사장님, 저도 연수 보내주십시오. 야, 네가 무슨 연수를 가? 저 공부하고 싶습니다. 마 여기서 해. 아, 저도 미국이나 영국 보내주십시오. 그때 세계적인 두 개 보험회사가 있었습니다. 보험대학이 있었습니다. 뉴욕의 The College of Insurance, London Insurance 두 개가 있었는데 제가 뉴욕을 택했습니다. 네, 뉴욕 가서 1년 동안 연수를 받았습니다. 그때 영어 공부를 조금 했습니다. 자, 중요한 건 제가 직장 생활을 21년 하면서 배운 것들. 재수 없는 사람하고 노래방 가서 춤추는 법, 밥맛 없는 사람하고 같이 소주 막걸리 먹으면서 잔을 부딪히는 법, 꼴보기 싫은 사람한테 가서 아부하면서 내 것 좀 사달라고 비비는 법, 이런 거 배웠습니다. 이게 뭡니까? 인간관계 능력이요. Human Relationship Skill. 문제 해결 능력, Problem Solving. Conflict Management, 갈등 관리. Performance Competency, 성과 관리 역량. Human Relationship, 인간관계 능력. Communication Skill, 의사소통 능력, 이런 걸 다 배웠습니다. 재밌잖아요. 그러니까 잭 웰치는 얘기하죠. 최고의 비즈니스 스쿨은 기업이다 하는 겁니다. 야, 홍 팀장, 그 다음 달에 말이야, 보험업계 임원들 모시고 우리가 프레젠테이션을 해야 돼. 당신이 가서 프레젠테이션 좀 하지 그래. 아이, 상무님, 저 프레젠테이션 해본 적이 없어요. 저 보험도 잘 몰라요. 저 영업부에 온 지 이제 1년도 안 됐습니다. 짜식아, 하려면 하지 말이 많아. 너는 왜 이렇게 맨날 이유가 많냐? 해. 알겠습니다. 아, 임원이 하려면 하는 거지 뭐 어떡합니까? 저녁에 그땐 PPT도 없었습니다. 그냥 강의 교환, 자료 교환처럼 만들어 가지고 옛날에 빔 프로젝트가 아니라 뭐 이상한 거 띄우는 거 있잖아. 슬라이드 띄우는 거. 그거 준비해 가지고 달달달 외워 가지고 딱 프레젠테이션 하러 갔습니다. 저는 한 15분 정도 시간을 갖는 줄 알았어요. 근데 임원들이 바쁘다고 5분 안에 끝내래요. 야, 5분 동안 준비해온 거 15분짜리 하려고 했던 걸 5분 안에 끝내야 되는 겁니다. 쉬워요, 어려워요? 무지무지 어려웠습니다. 제가 강의를 한 지 20년이 됐습니다. 강의한 지 한 5년쯤 됐을 때 삼성그룹에서 강의 좀 해달래요. 삼성전자 연구원들. 야, 갔더니 한 80명 정도 앉아있는데 강의 15분 해달래요. 와, 어떻게 강의를 15분 동안 강의를 해? 주제가 뭔지? 리더십. 리더십 강의를 15분 강의하러 갔는데 교육 담당자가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끝내달래요. 13분.
파워포인트 딱 한 장. 파워포인트 한 장에 글자 한 줄. Emotional Intelligence for Leadership. 리더를 위한 감성 지수. 이런 강의를 12분 동안 했습니다. 그랬더니 잘했다고 16번을 해달래요. 재밌잖아요. 이유는 없다. 모든 경험을 통해서 배우는 거다. 일을 통해서 배운다고 일하라. 먹고 살려고 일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배운다고 생각하라는 거죠. 자, 제가 강의를 12분 하면서 배운 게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가르치려고 하지 말고 공감을 형성하라. 직장 생활하면서 배운 게 16가지 performance competency. 자, 직장이든 일이든 강의든 글을 쓰는 거든 배우는 겁니다. 언제까지? 죽을 때까지. 야, 배우고 느끼고 깨닫고 일을 하는데 월급이 적다, 시간이 적다, 원했던 일이 아니다, 적성에 맞지 않는다, 상사가 내가 원했던 상사가 아니다, 싸가지가 없다. 아이고, 내 맘에 드는 상사가 어디 있습니까? 그 사람은 내가 마음에 듭니까? 내 마음에 드는 직장이 어디 있고 내가 원했던 일이 어디 있습니까? 무조건 하는 거지. 묻지 말고 해보라. 오케이? 됐지?